그 이영 목사님 아까 여기 일단은 이 지역이 이스라엘에서 시리아로 넘어가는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난 헐몬산이 이쪽이. 헐몬산 한번 쭉 찍어주시겠어요? 이쪽이 원래 눈으로 덮여있는 헐몬산 지역에 레바논과 시리아와 이스라엘과 이 지역인데, 시리아 다메섹 도상을 가는 길에 여기 석조만 길이 여기 막혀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갈릴리 호수에서 헐몬산으로 오는 길에 주님께서 소경을 눈을 고쳐주신 곳이 지나왔고요. 그 지나오고 나니까 알게 되는 게 북부 지역 이쪽 시리아 백삼십삼, 시편 백삼십삼 편이 풀려진 이 헐몬산에 가는 이쪽 길에서 시리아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사도 바울이 눈 떠졌어요. 네, 그거를 성경적으로 이영 목사님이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어, 우리가 이제 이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죠. 우리의, 우리의 계획과 상관없이 그렇게 딱 이렇게 맞춰서, 어, 우리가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신 그곳 먼저 들리시게 하셔서, 그리고, 어, 이곳으로 그냥 우리가 헐몬산을 들어오는 데도 이렇게, 어, 의미를 깊게 이끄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우리가 이스라엘 전체적 여정 가운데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여정보다 더 한참 위에서, 위에서부터 내려지는 그런 여정이다라고 그런 말씀드렸는데, 그런 게 예배 영역부터 시작해서 부르심의 영역이 풀어지더라고요. 저희 안에 모든 교우들이 마지막 때 부르시는 것은 뭐냐면, 어, 마지막 부르심의 완성인, 어떻게 보면 우리가 순교자의 영역, 그 영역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확증시키시면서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시지 않나, 그런 이제 감동을 받아요. 변화산은 여러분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그 세 제자, 아, 그냥 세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오르시죠. 그래서 그곳에서 엘리야와 모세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시는, 얼마나 그, 그, 어, 뭐, 그 이야기하는 모습이, 어, 아름다웠던지 좀 들어주셔야 돼요. 이 얘기는.
좀 들어주세요.
예?
좀 너무 중요한 시간입니다.
좀 들어주셔야 돼요.
정말.
사모님도 들어주셔야 돼요.
애들은 놔두고.
근데 이 변화산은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께서 함께 이 대화를 나누신 그 자리고, 거기에 예수님만 가신 게 아니라 사랑하는 제자 셋을, 제퍼슨 제자 셋을 같이 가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어, 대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베드로는 거기에 머물고자 했던 곳이 이 변화산이거든요.
아멘.
헐몬산인데, 그때 엘리야는 어떤 상징이냐면 부활의 상징이에요. 생명의 부활의 상징. 죽지 않고 죽음 보지 않았고 하늘에 승천했기 때문에. 그건 승천하실 예수님에 대한 예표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모세는 율법이에요. 그 율법을 완성하시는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아멘.
그래서 그, 그 여정은 율법을 완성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총체적 모습, 그걸 예표하시는 그 사건이고, 그분께서 부활의 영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너무너무나 사랑했던 사람, 사울이었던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부활의 영으로 나타나셔서 만나주셨던 게 다메섹 도상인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 다메섹 도상에서 그, 그 사도 바울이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부터 그는 그 즉시 부활의 영에 이끌려서 그 뒤로는 그 영에 이끌려서 쭉 끌어가는, 끌, 끌려가는 삶을 사는데 그 삶의 마지막이 순교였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그가 들어가는 그러한 은혜와 영광을 우리에게 하면서 우리의 부르심에 이 마지막 엔드 타임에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인가? 방향도 없고 그냥 예수 믿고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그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부르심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접해 가시겠다는 확실한 그, 어, 이 여정에서 확실한 그, 어, 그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같고, 그리고 순교라는 것은 내가 순교해야 되겠다는 그 각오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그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부활의 영으로 이끌림을 받아서 그냥, 그냥 통과해버리는 게 순교의 영역이지 않나.
주여.
그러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아멘. 아멘.
예, 우리에게 그 기쁨으로 주는 여정이다라는 그런 감동을 여기 와서 이렇게 받게 되는 자리인 것 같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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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시편 백삼십삼 편으로 가기 전에, 여기 오기 전에 오칠팔육이잖아요.
음.
장막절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음.
처음 오신 분들도 있고 저는 칠 년 만에 왔어요. 완성의 시간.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장막절 때 어딜 가야 됩니까? 칠 일 동안 온전히 예루살렘에서 장막이신 예수 안에 거하고, 그리고 이제 헐몬산과 갈릴리를 끝으로 우리 여정을 마무리하게 된다고 알려주셔가지고 여기 북부 헐몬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이곳 헐몬산에 오게 된 의미가 이제 에아드입니다. 이렇게 목사, 김민수 목사님께서 시편 말씀으로 풀어주실 건데, 그 에하드의 의미를 이제 나름 알게 된 게, 연합을 해야 되겠다 해서 되는 게 연합이 아니고, 우리 각자가 성령님과 함께 에하드가 되어 있을 때 그때 성령님께서 그 사람들을 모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똑같은 영의 색깔과 흐름을 가진 사람들을 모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우리 오면서 독수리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죠. 일본에서부터 보여주신, 후지산에서 보여주신 독수리, 수십 마리가 내려왔다 올라간 독수리, 그리고 세 마리가 목사님들께 보여주시던 독수리, 대만에서 따라오는 독수리, 북부에 갔을 때 부흥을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독수리, 한라산에서 칠십칠 년 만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과 대한민국이 건국되고 나서 칠십칠 년 만에 발견된 제주도에서 독수리, 그리고 이스라엘에 와서 연합을 의미하는 이 헐몬산을 향하는 이 길에서 보여주신 수십 마리, 백, 수백 마리의 독수리, 각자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독수리, 흰색 독수리, 황금 독수리.
아멘.
여기가 그 에아즈, 에아드의 끝지점이자 시작점이라고 좀 믿습니다. 우리 김민수 목사님께서 이제 나눠주시면.
아, 아까 지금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에하드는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키워드인 것 같았어요. 그리고 사십 일간 테슈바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신 게 에하드였습니다. 근데 그 에하드를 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에하드가 그냥 단순히 마음이 아니라 내가 완전히 죽어져야 주님과 에하드가 일어나고, 그렇게 각자 죽은 자가 주님과 에하드가 되었을 때 다 에하드가 된다는 즉 정말 정확한 순수한 그 뜻이 에하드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가장 잘 표현된 시편 백삼십삼 편입니다. 저희가 지금 오면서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시리아, 레바논, 요르단 다섯 개의 지역을 하나님께서 밟게 하셨거든요. 다 주님이 밟으신 땅을 저희들이 밟았습니다. 예, 그 오면서 그 지형을 생각하시면서 백삼십삼 편 시편을 예, 읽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왜요?
하나님, 예. 말씀이 다 하나님께서부터 내려오는 말씀이에요. 땅에서 올라가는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성찬을 진행하겠습니다. 성찬을 네,
성찬은 사십 일 동안 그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세 분의 이 이지수 목사님, 김민수 목사님, 정철 목사님께서 하루도 빠지지 않고 테슈바 기간 동안에 시편 오십 편씩 말씀을 우리라도 항상 이 자리를 지키자 하셔서 이 시편 말씀을 세 분께서 마음이 하나 되어서 계속해서 우리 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정결케 되는 시간을 기둥처럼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이 에하드의 의미를 담는 헐몬산에서 성찬은 성령께서 오늘 아침에 성전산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이 세 분이 하시는 게 맞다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분의 목사님께서 네, 성찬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기도. 할렐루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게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 찬송, 영광, 존귀, 경배, 그 모든 저희들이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헐몬산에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출발하면서 요단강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부활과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생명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네.
그 하나님, 그 말씀으로 오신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피 흘려주시고 살을 찢겨주셔서 저희들의 허락하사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저희가 영생의 자리 표현하는 영생의 자리를 예표하는 헐몬산까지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그 하나님, 그 놀라우신 생명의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고자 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하늘문이 열리고 올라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내려주는 그 놀라운 복을 받아 하나님 기꺼이 감사와 찬송과 영광의 나팔을 부르며 순교의 자리까지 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음,
주님의 가신 길 우리 밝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길을 따라가는 여정을 허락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 정결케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정결케 하셔서 주여 아버지 주님과 함께하는 영생의 자리로 인도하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드리며 예슈아 하마시아 다시 오실 그 아름다운 이름 예슈아 하마시아 이름 받들어 감사기도 드립니다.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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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사님 두 분이 포도주 두 분이 나눠주시고, 예, 제가 빵을 튀겠습니다. 같이 동시에 시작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빵을 이렇게 될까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배 드립니다.
입니다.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 아름다운 이름과 그분의 모습을 그리워하며 저희들 그 앞서 저희들에 있게 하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감사로 네, 받고 마시겠습니다.
찬양 한 곡 부르고 갈 건데요. 시작할 때 아까 그 성령 안에서 주님과 잠깐 기도하고 찬양 한두 번 한 곡으로 한 두, 두세 번 부른 이 시간 동안 성령께서 길을 가되 예수 그리스도의 핏덩이 향하여 끝까지 우리 모두가 손잡고 달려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 기도합니다.
성령이 임하시어 주 백양 자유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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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마여 준자나 임하여 위대한 주나라 영광 보게 하소서. 임하여 주소서. 임하여 주소서. 주보자로 아름다운 소식
임하여 주셔서,
임하여 주소서.
임하여 주셔서
임하여 주소서.
눈먼 자봄으로 아름다운 소식을
아름다운 소식을 임하여 주소서. 임하여 주소서. 눈먼 자여 아름다운 소식을 음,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그 성령 임하사 주 음, 음, 자로 지술며 음, 음, 임하여 음, 음, 영광 보게 하소서. 임하여 주소서. 임하여 주소서. 임하여 주소서. 눈먼 자로 아름다운 소식을 임하여 주소서.
임하여 주소서. 그 먼 장거리로 아름다운 소식을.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한 가지 나눌 마음이 있습니다. 저희가 수요일 날 그 다윗 성막 예배 장소에 갔을 때 하나님 우리를 초대하셨고 육의 눈으로 봤을 때 여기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거기에 갔을 때 영의 눈으로 봤을 때 거기가 맞다는 걸 알게 됐고, 또 거기에서 울려 퍼졌던 그 메시지가 마지막 때 믿음이 필요하다, 필요하다, 필요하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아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마지막 주일 예배 때 윤희신 집사님께 이런 교제를 나눴었어요. 나는 이번에 이스라엘 가면 하나님께 독수리를 많이 보여달라고 기도, 기도할 것이다. 근데 예루살렘에 있을 때는 보이지 않아서 내가 너무 허황된 <laughs> 그런
한 마리 보였어요. 예루살렘에서. 네.
허황된 걸 좀 했나 싶었는데, 네, 여기 결국 주님께서 오게 하심으로 많은 독수리들을 보여주시게 되신 것 같습니다.
아멘.
저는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정말 우리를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마지막 주자로 부르셨다라는 그 믿음의 영이 우리에게 부어지기를 기도하고 싶습니다.
음.
우리 모두가 이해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과 해석하는 것이 다 다르지만 하나 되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여정을 부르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믿음을 더 부어주시고 사랑으로 우리에게 더 부어주셔서 이 길을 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초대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그 은혜를 부어주셔서 믿음 안에서 우리가 가야 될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에하드의 하나님 가운데 소망을 예수 그리스도께 두고 하나님 아버지, 율법적으로 주님을 만났던 사도 바울이 이곳에서 가는 길에, 다메섹 도상 가는 길에 눈이 떠져서 믿음의 주를 온전하게 온전케 하시는 예슈아를 만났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모두의 눈이 이 시간 유대인의 얼굴에 수건이 벗겨져야 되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눈이 한층 더 우리 모두가 주님이 원하시는 분량만큼 그 믿음의 눈이 떠지기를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에게 사랑을 더 부어주시고 자녀됨을 풀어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킹덤인 예루살렘에 임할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정말 사도 바울의 순교의 길까지 갈 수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통해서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시간표에 믿음을 보게 하시고 그 믿음을 따라서 달려가되 끝까지 주님이 원하시는 그 지점까지 날라서 종착점에 이룰 수 있는 열네 명의 우리 팀원들, 그리고 다섯 명의 우리 팀원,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어.
네.
하나님, 결국 그 독수리가 가야 될 지점을 바람을 타고 날아오는 곳은 주님의 거룩하게 받으신 순교의 피가 뿌려진 곳임을 우리가 다시 상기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제 대한민국을 향하여 우리가 곧 돌아가면 일자형으로 돌아서 그 순교의 피가 많이 뿌려진 전라도 지역에 하나님, 그곳에서 예배드리고 주님을 경배할 때 정말 이 이스라엘에서 보여주신 수십만 수백 마리의 독수리가 이곳에서 있는 것처럼 마지막 그 열두 제자가 왔던 실크로드 길을 향하여 아버지 복음이 다시 서진하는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도 아버지 이루어지기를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주님, 이곳에 있는 주님 아들, 딸들을 주님 마음껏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 길을 끝까지 십자가의 길, 선교의 길, 순교의 길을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들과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형제자매들 모두를 주님께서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길 아버지 간구합니다. 이영호 목사님 축도해 주심으로 여기서 예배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운행하시고 역사하시고 동행하심이 하나님의 크신 부르심 앞에 순종함으로 오직 우리 주님 바라보며 그 부르심에 완성하는 그날까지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다짐하는 귀하고 복된 부르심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과 권사님들과 집사님들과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받고.